안녕하세요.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 오늘 도착한 피규어 바로 shf 페인입니다. 네, 나루토 캐릭터, 나루토 피규어고요. 네, 일단 이게 샵에서 산 거라서 피규어 프레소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카톤 박스 미개봉 상태로 이렇게 왔습니다. 네, 크기가 굉장히 아담하죠. 네, 에스에이치에프가 작아서 박스도 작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개봉을 해볼게요. 어, 사실 뭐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 여러 번 말씀드리고 해가지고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나루토를 보기 시작한 것도 얼마 안 됐고, 또 나루토에 입덕해서 나루토를 보면서 나루토 피규어를 모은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아직 애니메이션 거의 한 초반쯤을 보고 있어서 그거 이제 이 캐릭터를 애니에서 본 적이 없어요, 사실. 네, 근데 얘가 이제 그 나루토 일 부에서는 제일 강력한 빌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저도 다 안 봐서 모르겠는데, 네. 음, 나루토 좋아하시는 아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얘가 엄청 강하다고. 네. 오, 자, 이렇게 안에 들어있네요. 네, 오, shf 페인. 이게 이제 한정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한정판인데 뭐 원피스 피규어처럼 한정판이라고 해놓고 계속 막 만들어내는 그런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한데, 예, 아무튼 한정판이라고 돼 있었어요. 일단 정면 요렇고, 옆면, 반대쪽 옆면, 뒷면 요렇게. 이 피규어 좋은 점이 이렇게 요런 천으로 된 옷을 입힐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윗면, 아랫면, 아랫면까지 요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shf 페인, 에스에이치 피규어아트. 자, 그러면은 개봉을 해 볼게요. 근데 이게 뭐 크기에 비해서 좀 비싸네요, 솔직히. 예, 좀 비싸요. 예. 가성비가 엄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음, 일단 뭐 개봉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뒤에 옷도 있죠. 예, 이게 관절도 움직이고 파츠도 많고 또 한정판이고 인기가 꽤 있어서 조금 비싸게 파는 것 같아요. 예. 보시면은 얼굴 파츠 두 개, 손 파츠 총 여덟 개, 예, 여덟 개 있고, 그리고 이건 뭐 무기 같은데 제가 아직 얘 나오는 거를 못 봐서 뭐, 뭔 무기인지 모르겠고, 예, 아무튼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일단 개봉해서 옷을 입혀 봐야겠죠. 아, 맞다. 그리고 에스에이치피, 그, 에스에이치에프는 지지대가 필요하거든요. 마침 요 지지대가 있어서 이걸 쓰면 되겠네요. 네. 마침 남는 지지대가 있어요. 지금 다른 지지대는 전부 이제 철권 피규어 쓰는, 그 세워두느라고, 철권 shf 피규어 세워두느라고 썼고, 지금 남는 지지대가 요건데, 일단, 오, 자, 어, 뭐야. 무슨 문자가 와가지고, 잠시만요. 예, 일단 페인 피규어 아담한 사이즈죠. 예. 이렇게 관절도 다 움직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얘 나오는 부분은 아직 못 봐가지고, 어, 얘, 얘 이제 트레이드 마크 같은 자세가 이건가 봐요. 이렇게 손을 펼치고 있는 자세 요거 같은데, 이 자세를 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조심조심 팔 파츠를 조심조심 빼고, 음. 이게 이제 이 친구의 트레이드 마크인가 봐요. 네. 자, 액션 피규어 다룰 때는 아주 조심히 다뤄줍니다. 자, 이렇게 펼친 손으로 바꿔봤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 예쁜 거는 일단 옷을 입혀야 예쁠 것 같아요. 네. 옷을 입혀야 예쁠 것 같아서 옷을 입혀 보겠습니다.
오, 옷이 굉장히 고퀄리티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기 뭐 거는 고리 같은 걸로 이렇게 그 입혀줄, 걸 수 있어요. 자, 일단 입혀 볼게요. 음, 나루토랑 헤어스타일이 비슷하네요. 예. 요거를 일단 여기다가 넣어주고, 음. 근데 <laughs> 이름이 페인이라서 좀 그렇죠. 음. 드래곤볼에는 미스터 사탄이 있다면 나루토에는 페인이 있네요. 이름을 봤을 땐 좀 웃긴 이름이죠. 음. 뭐 게임 페인 이런 것처럼. 음. 이게 손 파츠를 끼운 상태에서는 못 입히는 건가? 음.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입힐 수 있구나. 네, 일단 이렇게 입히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이쪽을 입혀야 되고, 어떻게 입혀야 돼? 잠시만요. 입히는 게 조금 어려운데 저는 음, 손 파츠를 빼고 입혀 보겠습니다. 손 파츠를 빼고 조심스럽게 빼주고 빼주고, 그러면 여기 들어가고, 이거 어떻게 입혀야 되는 거야? 이게 또 제가 액션 피규어보다는 스태츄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액션 피규어는 다뤄본 적이 많지가 않아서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게 됩니다. 이게 또 스태츄랑 액션 피규어는 다르니까, 액션 피규어는 관절이 있는 거고 스태츄는 관절 없는 거. 와, 근데 확실히 옷을 입히니까 훨씬 더 멋있네요. 네, 이거 옷 입히고 손까지 끼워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히고 있는 중인데, 예. 아, 역시 얘는 옷을 입어야 멋있네요. 예. 옷을 입힌 모습을 보니까 잘 산 것 같아요. 예, 멋있네요. 옷 입히니까. 예. 옷을 입혀주고. 여러분은 나루토 다 보셨나요? 예. 저는 이제 사십 몇 화인가? 그쯤까지 봐서 이제 그 가아라 있잖아요. 모래 쓰는 애. 걔 나오는 것까지 봤어요. 예, 그리고 얘가 일부에서는 끝판왕이라고 하던데, 끝판 빌런. 예, 최종 보스 맞나요? 예, 최종 보스. 오, 멋있다. 예, 확실히 옷 입히니까 훨씬 멋있어졌죠? 예, 옷 입히니까 훨씬 멋있어졌어요. 아, 옷이 필수구나, 이거는. 예, 옷이 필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자, 그리고 팔을 약간 모아주고, 이거를 걸어서 딱 입혀주면, 오, 이렇게 딱 걸어서 입혀줄 수가 있고, 음, 이렇게 잠궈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제 옷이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예, 요렇게. 자, 자세를 잡아보면은 이렇게 팔을 딱 펴서 박스에 있는 자세를 한번 잡아봐야겠어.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아는 분이랑 같이 제 생애 처음으로 메이드 카페를 가봤거든요. 근데 거기도 어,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재밌고 생각보다 거기서 나오는 오므라이스하고 음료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예. 거기 메이드 직원분들도 다들 좀 친절하시고, 예, 제가 대구에 사니까 대구 유메이드라는 메이드 카페에 가봤거든요. 그래서 거기 일단 뭐 궁금하시거나 한번 가보고 싶으시면은 어, 한번 가봐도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저는 괜찮았어요. 예. 일단 요거는 지지대에 이렇게 세워둡니다. 이렇게 해서 딱 세워두고, 오, 멋있다. 자, 요렇게 완성. 근데 얼굴이 가려졌네, 옷 때문에. 네, 요런 식으로 자세를 잡아서 놔두고 있습니다. 네, 멋있죠? 네, 멋있네요. 네. 자, 이게 이제 옷도 입히고 관절도 바꾸고 하다 보니까 촬영 시간이 길어졌네요. 자, 이제 체육관으로 출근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피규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자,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